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해.
안전!
네, 사월 이십구일 아침 안전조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주말 동안 별일 없으셨죠?
네.
어, 건강 상태 괜찮으신지?
네,
네, 좋습니다.
네.
목이 좀 아픕니다.
네, 아, 그래서 마스크 쓰셨군요. 네, 네. 어, 어, 오늘서부터 어, 깔끔하게 민원 처리도 잘 해주시고, 다들 이제 봄이 됐으니까 어, 어, 건강에도 유의하시고, 오늘은 스트레칭을 해볼까요? 네. 네.
네.
시선을 한 군데 딱 고정을 해야지 흔들리지 않아서 딴 생각하면 흔들려요. 네. 칠십 초 땡! 주말 동안에 있었던 일이거나 음, 음, 전달해야 될 사항 있으시면 공지사항 있으면 전달해 주세요. 이 반장님, 기계실에 뭐.
예, 예, 예. 오늘은 저 얼 난방 검침하고요. 간헐 난방 들어갑니다.
아, 네, 간헐난방.
예, 오동 난방 모터 펌프 어, 커플링이 좀 소음이 나요.
네. 네.
점검해서 교체를 하든가 이렇게 조치를 하겠습니다.
네. 네.
예, 전기실에서는요, 수전반을 여름철 대비해서 차단기를 점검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전류 전압, 전력량을 수시로 체크할 것입니다.
네. 전기 점검하실 때 계단을 타고 다니잖아요.
예. 예, 예.
네, 계단 뭐 각별히 주의하셔서 안전사고 일어나지 않도록 특별히 주의하시고요.
예.
계단을 오르내릴 때는 딴 생각하지 말고 가급적이면 하향식보다는 상향식으로 가시는 게 우리 관절에는 훨씬 더 좋습니다.
예, 맞습니다.
네, 혹시 영상과장님 뭐 있으세요?
어, 저희는 육동 그 삼 사 라인 출입구 계단 부분 미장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경비 쪽에서는 분리수거도 새로 해놓고 나서 훨씬, 음, 뭐, 사용하기 좋으시죠?
예, 사용하기 좋습니다.
네. 미아 쪽에서는 이제, 어, 날씨도, 어, 좋아졌고 하니까, 어, 한 번씩, 어, 음, 대청소 준비해서 계단도, 어, 체력 안배 잘해서,
네. 네. <laughs> 알, 네, 알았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우리 모두 다 같이 인사해.
안전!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네, 그렇습니다.